이제 머리 자주 묶는 분, 머리 장, 머리 자주 묶는 분은, 머리 자주 묶는 분들, 아, 에, 이, 오, 우. 자, 이 디자인은, 아, 잠깐만 웃지 마. 이 디자인은 머리 자주 묶, <laughs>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염색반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토너를 활용한 솜브레 스타일입니다. 기존에는 옴브레 시술을 했던 머리입니다. 뿌리 염색 없이 발레아쥬 테크닉과 염색 반장 토닝 레시피로 시술하겠습니다. 다양한 질감 표현을 위해 위빙 작업과 옴브레 페인팅을 병행하겠습니다. 탈색제는 슈바츠코프 파이퍼 플렉스를 사용했고 일 대 이 비율입니다. 머리 묶었을 때도 예쁘라고 위빙 간격을 촘촘하게 호일워크로 시작해줍니다. 알리에서 직구한 옴브레 보드를 호일 작업할 때 밑판으로 활용해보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가성비 끝내주네요. 상부는 프리페인팅 옴브레 스타일로 들어갑니다. 남은 페이퍼지 소진하려고 사용했는데 역시 불편하네요. 그래서 못 참고 전체 발포지로 교체해줬습니다. 속이 시원합니다. 발포지는 사랑입니다. 체크하기도 쉽고요. 이제 발포지 제거하겠습니다. 이런 탈색 작업할 땐 슈바츠코프 탈색제 질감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그리고 특정 탈색제가 덜 상하거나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데미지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샴푸하고 바로 토닝 들어가겠습니다.
짠, 수제 토너, 어이구, 아, 실수. 자, 염색반장 토너 레시피입니다. 아모스 팔 점 팔팔, 삼 퍼센트 산화제, 파이모아 피피티 트리트먼트, 물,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 대 삼입니다. 물은 제일 마지막에 섞어주세요. 아래는 선택사항이고 한국 상황에 맞는 토너 레시피를 연구 중이므로 아직 완벽한 레시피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물기 짠 다음 외국에서 토너 바르는 것처럼 두피부터 발라봅니다. 음, 불편하군요. 안 하던 방식이라 못 해먹겠네요. 그냥 프리스타일로 바르겠습니다. 안 발린 곳 없게끔 꼼꼼히 체크해 주시고 쭈물쭈물 잘 해주세요. 방치 타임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이나 컬러를 더 먹이고 싶다면 타임 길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냥 두면 심심하니까 헤어피스 하나 가져와서 약 좀 얻어가 봅니다. 이렇게 하면 표본 하나 완성돼요. 헤어피스로 놀고 있는 사이 모발색이 변하기 시작하네요. 토너 작업이 끝났습니다. 말리기 전에 에센스 필수로 발라주시고요. 별다른 추가 작업은 전혀 안 한 상태입니다. 발레아쥬는 릿지를 넣어줘야죠. 텍스처. 시술이 끝났습니다. 국산 염모제로 직접 제조한 토너로 간편하게 시술이 끝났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염색약으로 토너를 제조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물론 시판용 토너보다 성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오늘 토너 레시피는 애쉬 토너 목적으로 제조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실험 중인데 레드 토너의 경우 물 빠진 레드까지는 나와주더라고요. 컬러 표현용 혹은 색 보정용 토너에 따라 비율이 약간씩 달라집니다. 다양한 토너 레시피와 기본 메커니즘은 시일이 걸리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토너 얘기하다 보니 발레아쥬 얘기를 못했네요. 발레아쥬는 프리 페인팅이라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느낌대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머리 묶는 걸 고려해서 아까 호일워크도 들어갔었잖아요. 느낌 한번 보세요. 꼬울수록 예뻐요.
발레아쥬와 찰떡궁합인 서양 느낌 아이롱 드라이입니다. 서양 느낌은 뿌리부터 인컬, 아웃컬 교차 마름이에요. 컬 방향이 섞여서 역동적으로 연출돼 보입니다. 시술 전 베이스 명도가 충분했기에 발레아쥬 한 번과 토닝으로 간편하게 시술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토닝에 대해 이론적인 풀이 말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선 토너온 제외하곤 직구해야만 토너를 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까지인 국산 브랜드에서 토너 제품이 출시되지 않았어요. 그렇기에 셀프 토너 만드는 개념만 깨우친다면 컬러 표현은 무궁무진해집니다. 염색은 발색과 착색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토너도 레벨이 존재하지만 착색만 작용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일반 염색 대비 컬러 퇴색이 빠른 편입니다. 특정색 제외하곤 원래대로 되돌아가요. 외국에선 퇴색되면 또 토너를 하고 즐기는 문화가 있는데 한국 문화랑 좀 다르죠? 한국에선 돈 주고 염색했는데 뭐 이렇게 빨리 빠지냐고 클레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렇기에 한국에선 토너를 다르게 다가가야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한국식 토너는 색 보정용 혹은 색 보충용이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람은 매우 바쁘게 살고 있기 때문에 미용실 방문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한국식 토너에 대해 심도 있게 다음번 영상에서 다뤄볼 테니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식 토너로 색 보정하고 컬러코 머리 간단히 묶어도 이 자체가 스타일입니다. 단색으로 염색했다면 그냥 머리 묶은 스타일이고요. 이 스타일은 올려 묶어도 예뻐요. 애쉬 토너 말고 컬러감 있는 걸로 시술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된답니다. 감사합니다.